핑퐁영어 M시리즈 오늘 40번째 시간입니다. 사역동사를 활용한 표현이고요. 자, 사역동사가 등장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원형부정사 목적격 보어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자, 오늘 대표적인 표현, 나의 엄마는 나에게 주말마다 거실을 진공청소기로 청소하라고 시킵니다. 라는 문장입니다. 사역동사란 말 자체가 시키는 사람이 있고 그것을 하는 사람이 있고 그 다음에 언제 어디서 한다라는 말이 뒤에 붙을 겁니다. 그러니까 틀잡기를 세 번만 하면 되는 거죠. 자, 이 문장에서는 엄마는 시키는 거고 나는 진공청소기로 거실 청소할 겁니다. 그것도 주말마다. 틀잡기 세 번으로 이 문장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 중에서 우리가 집중할 건 가운데 있는 부분입니다. 이 부분이 제일 기니까 여기 어떻게 영어 문장으로 만들어지는지 빌드업을 한번 시켜보는 거죠. 첫 번째는 거실을 진공청소로 청소해. 여기에서 주말마다 거실을 진공청소로 청소해. 자, 주말마다, 우리말은 주말마다가 먼저 나왔지만 영어 문장은 언제 어디서에 해당되는 말은 맨 뒤로 보내면 됩니다. 그러면 진공청소로 거실을 청소한다, 주말마다 이런 식으로 말하면 되는 거죠. Vacuum the living room every weekend 이런 식의 문장이 되는 거예요. 자, 세 번째, 나에게 주말마다 거실을 진공청소기로 청소하라고. 청소해, 청소해 이 말이 청소하라고, 청소하는 것을 이렇게 바뀐 거예요. 왜 이렇게 바뀌냐면 앞쪽에 누가 시킨다라는 말을 사역동사가 붙기 때문에 이렇게 바뀌는 겁니다. 동사는 바뀌는 게 없어요. 자, 그러면 나에게 뭐 하라고 시킨다니까 me vacuum the living room 주말마다 every weekend 이런 문장 구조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자, 사역동사에 대한 설명은 지난 시간에 제가 자세하게 했으니까 설명이 부족하신 분들은 영상을 다시 한번 보고 오시고요. 자, 오늘은 영어로 말하는 시간, 핑퐁 시간이니까 핑퐁을 한번 해볼게요. 스텝 1의 첫 번째 문장입니다. 첫 번째 표현이에요. 거실을 진공청소기로 청소한다. 진공청소기 돌려서 청소한다. vacuum이라는 동사가 있습니다. 사람이 한 명이면 vacuums, 사람이 여러 명이면 그냥 vacuum 하면 되겠죠. Vacuums the living room 또는 vacuum the living room. 여기에 주말마다라는 말이 붙습니다. 그러면 주말마다 거실을 진공청소로 청소해. 주말마다가 맨 뒤에 붙으면 되겠죠. Vacuums the living room 또는 vacuum the living room every weekend. 맨 뒤에 붙으면 되겠죠. 자, 나에게 주말마다 거실을 진공청소기로 청소하라고. 자, 앞쪽에 사역동사 붙을 거니까 문장이 이렇게 바뀌는 겁니다. 나에게 me vacuum the living room every weekend. 이렇게만 하면 끝나는 거예요. 앞쪽에 사역동사 올 거니까. 자, 스텝 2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가보죠. 나의 엄마는 나에게 주말마다 거실을 진공청소기로 청소하라고 시킵니다. 라고 했는데 머릿속에 상상을 해보세요. 시키는 사람, 그것을 하는 사람, 언제 어디서 이렇게만 가면 되는 거죠. 이 문장에서는 엄마가 시켜요. 나에게 진공청소기로 청소하라고, 거실을 청소하라고 주말마다 이렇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엄마가 시킵니다. My mom makes. 내가 진공청소기로 청소하는 거예요. Me vacuum the living room 주말마다 every weekend. My mom makes me vacuum the living room every weekend. 그러면 끝나는 거죠.
자, 두 번째 문장은 항상이라는 말이 붙네요. 엄마가 시키긴 시키는데 항상 시켜요. 그러면 my mom always makes, 뒤에 하는 사람은 똑같죠? Me vacuum the living room every weekend. 뒷부분은 똑같아요. 앞부분에 엄마가 항상 시킨다. My mom always makes. 요것만 달라지는 겁니다. 자, 세 번째는 문장이 길어 보이죠? 그렇지만 틀은 똑같아요. 나의 엄마는 항상 나의 언니와 나에게 주말마다 거실을 진공청소기로 청소를 시키는 겁니다. 엄마가 항상 시키는 거고요. 이번에 하는 사람은 나의 언니와 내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my sister and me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뒷부분은 똑같은 거죠. 엄마는 항상 시키는 거고 나의 언니와 나는 항상 진공청소로 청소하는 거고 그것도 주말마다. My mom always makes my sister and me vacuum the living room every weekend. 뒷부분 이렇게 길어졌지만 결국은 똑같은 거예요. 엄마가 시킨다, 엄마가 항상 시킨다. 나에게 진공청소기로 청소하라고, 나의 언니와 나에게 진공청소기로 청소하라고, 이렇게 말이 늘어났을 뿐이에요. 틀은 똑같다라는 거예요. 스텝 3입니다. 내 방을 항상 깨끗한 상태로 유지합니다. 라고 했습니다. 자, 방을 뭐뭐한 상태로 유지한다. 무엇을 뭐뭐한 상태로 유지한다 라는 말은 keep 이란 말이 있습니다. 그러면 keeps my room always clean. 항상 깨끗하게 라고 했으니까 keeps my room always clean 또는 keep my room always clean. 두 번째 표현은 내 방을 항상 깨끗하고 정돈된 상태로 유지하라고, 깨끗하고 정돈되게 clean and tidy 이렇게 늘어난 거죠, 말이. 그러면 유지한다, keep keeps my room always clean and tidy. 자, 세 번째 표현을 보면 나에게 내 방을 항상 깨끗하고 정돈된 상태로 유지하라고, 나에게 뭐뭐 하라고 라는 말이 나왔다는 건 앞쪽에 누가 시킨다는 말이 나온다는 거죠. 그러면 나에게 me 뭐뭐 하라고, 내 방을 유지하라고 keep my room always clean and tidy. 뒷부분이 좀 깁니다, 여기서는. 자, 문장으로 가볼게요. 스텝 4입니다. 나의 아빠는 나에게 내 방을 깨끗하고 정돈된 상태로 유지하라고 시킵니다. 시키는 사람 누구? 나는 뭐 해야 되는 거죠? 시키는 사람은 아빠입니다. My mom makes. 내가 내 방을 깨끗하고 정돈되게 유지합니다. Me keep my room clean and tidy. 나의 아빠는 나에게 내 방을 항상 깨끗하고 정돈된 상태로 유지하라고 시킵니다. 앞쪽에는 똑같아요. 아빠는 시키는 겁니다. My dad makes. 내가 하는 거죠. 이 부분 다 다른 건 없어요. Me keep my room. 항상이란 말이 붙어서 me keep my room always clean and tidy. 앞부분 똑같죠? My dad makes. 아빠가 시키는 거는 똑같아요. My dad makes me keep my room always clean and tidy. 뒷부분은 똑같다는 거죠. Always만 추가된 거예요. 자, 세 번째 문장은 나의 아빠는 나의 오빠와 나에게 내 방을 항상 깨끗하고 정돈된 상태로 유지하라고 시킵니다. 라고 했습니다. 자, 아빠는 똑같아요.
아빠가 시키는 건 똑같은데 이번에는 그걸 하는 사람이 두 명으로 늘어난 겁니다. 나의 오빠와 나로 늘어나는 거예요. My brother and me로 늘어난 것밖에 없어요. 그러면 아빠는 시키는 거 my dad makes my brother and me. 그 다음에 뭐 하라고? Keep our room always clean and tidy. 뒷부분이 이렇게 늘어났지만 사실은 틀은 똑같은 거죠. 시키는 사람 아빠고 그걸 하는 사람은 나의 오빠와 나입니다. My brother and me. 그 다음에 우리가 뭘 해야 되는 거죠? Keep our room always clean and tidy. 뒷부분이 조금씩 조금씩 말이 늘어났지만 머릿속에는 시키는 사람 누구, 하는 사람 누구 이렇게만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자, 스텝 5입니다. 잠자리에 든다. Goes to bed 또는 go to bed. 자정 전에 잠자리에 들어 마찬가지죠. 자정 전에 라는 말도 시간 표현이니까 뒤에 붙으면 되는 거죠. 그러면 goes to bed, go to bed before midnight, before midnight 뒷부분 붙은 겁니다. 우리에게 자정 전에 잠자리에 들라고. 우리에게 us go to bed before midnight. 우리에게 뭐뭐 하라고 그것도 자정 전에 이런 패턴이 되는 거죠. 스텝 6로 문장입니다. 나의 부모님은 우리에게 자정 전에 잠자리에 들라고 시킵니다. 자, 시킨다라는 말이 make 말고 have라는 말도 있거든요. 뒤쪽에 원형 부정사를 쓰는 사역동사 패턴 중에 make 말고 have도 있단 말이에요. 그 중에 우리는 have를 쓰겠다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 부모님이 시키는 거고 우리는 잠자리에 들 겁니다. 그것도 자정 전에. My parents have us go to bed before midnight. 두 번째 패턴. 나의 부모님은 평일에 우리에게 자정 전에 잠자리에 들라고 시킵니다. 자, 요거는 뒷부분이 조금 재밌어요. 시키는 사람은 똑같습니다. 우리 부모님, 그 다음에 우리가 잠자리에 들 거예요. My parents have us go to bed. 언제죠? 자정 전에, before midnight. 그것도 평일에, on weekdays. 자정 전에, 평일에. 시간 표현이 두 개가 있는 거예요. Before midnight, on weekdays. 뒷부분이 똑같은 표현이 두 개, 시간 표현이 두 개가 나온다는 거. 이게 좀 특이한 거죠. 자, 마지막 패턴. 나의 부모님은 평일에 나의 형과 나에게 자정 전에 잠자리에 들라고 시킵니다. 자, 부모님이 시키는 건 똑같아요. 부모님은 시키는 거고 이번에는 그걸 하는 사람은 두 명이에요. 나의 형과 나, my brother and me가 되는 겁니다. My brother and me가 하는 건 뭐죠? Go to bed, 잠자리에 드는 거죠. 그럼 부모님이 시킵니다. My parents have my brother and me go to bed. 언제? Before midnight on weekdays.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죠. 뒷부분이 길어지긴 했지만 그래도 틀은 똑같다라는 거. 시키는 사람, 하는 사람, 언제 어디서. 이 세 가지 패턴은 변함이 없어요. 사역동사는 항상 이런 패턴으로 나오기 때문에 머릿속에 아, 누가 누구한테 뭐뭐 시킨다고? 그러면 시키는 사람, 하는 사람, 언제 어디서 이렇게 나눠서 말하면 되겠네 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주제로 찾아뵐게요. 안녕.